일월 이십일 모발 보호제가 필요하다면. 여행 도중 다양한 기후를 만나면서 나는 내 몸에서 일어나는 미묘한 변화를 관찰하게 되었다. 사막 지역인 애리조나주처럼 덥고 건조한 곳에서 내 몸은 더 많은 물을 필요로 한다. 피부는 로션을 요구하고 머리카락은 평소와는 다른 샴푸와 모발 보호제를 요구한다. 고산 기후에서 나는 숨을 다르게 쉬고 더 많은 휴식을 필요로 한다. 다른 지역과 문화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역시 그곳의 기후에 적응하고 그들의 주변 환경에 적응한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다. 새로운 사람과 만나고 새로운 상황에 접하며 달라진 상황에 대처해야 한다. 하지만 주변의 변화에 적응할 수 없는 때가 있다. 아무리 노력해도 새로운 상황에 자신을 맞출 수가 없다. 그것은 우리에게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변화에 적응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하지만 상황이 자신에게 해롭고 도저히 그것에 맞출 수 없을 때 우리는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법 또한 배워야 한다. 주변에 그리고 자신 안의 미묘한 변화에 민감할 것. 그리고 그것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명상할 것.